돼요. 하나님. 갈라디아 4장에 보면, 갈라디아 한번 4장 찾아보세요. 이거는 찾아볼 거예요. 갈라디아 4장 14절로 15절. 갈라디아서 신약 성경 갈라디아서 4장 14절로 15절. <clears throat> 다 같이 아직도 찾고 계신 시작. <clears throat> 다시요. 남자들만 시작. 아멘. 저를 보세요. 이 교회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주의 종을 세워주신데 주의 종이 부모 같은 역할을 합니다. 부모예요. 그럼 사랑해야 되잖아요, 부모님을. <laughs> 그래서 캐도릭은 아예 신부예요. 아버지예요. 아버지. 파더. 주의 종은 목자요. 여러분을 사랑하고 희생하라고 주님이 보내주셔요. 주의 종은 의사예요. 여러분들을 잘 치료하는, 영적으로 치료하고 가르치는 스승이에요. 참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복을 빌어주는 제사장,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예요. 영적으로는 의사예요. 주의 종의 역할이 이렇게 하나님이, 그래서 성경 전체를 읽어봐요. 전부 주의 종을 돕는 거예요. 모세를 돕는 이야기, 여호수아를 돕는 이야기, 엘리야를 돕는 것 전부. 신약은 전부 바울을 돕고 베드로를 돕는 이야기. 하나님의 종들을. 이런 이 거룩한 관계를 무시하고 그러면 안 돼. 오늘 말세 너무 여러분 주의 종을 비판하고 교회를 비판하고 조금만 나가면, 처음은 한 발걸음 나가는 것 같지만 그 다음에는 교회를 짓밟고 욕하고 이단과 연결돼 있고 수많은 우상 숭배가 있고 온갖 죄악이 있고 지옥길로 빠지는 거예요. 저주의 길로 빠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방탕의 길이 그 바로 옆에 있는 거예요.
그것도 모르고 그 한 발걸음만 보고 가면 안 돼. 하나님 종이 무슨 왕이냐고, 무슨 오늘 요사이 동등한데 무슨 주의 종이 특별하냐고. 아니, 미국도 그렇지. 이번에 미국 대통령 트럼프를 목사님이 안수하는 거 못 보셨어요? 보셨어요? 못 보셨어요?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그게 미국이에요. 미국 트럼프가요, 천하의 고집불통이라도요, 천하에 무서운 게 하나 없는데도 지금 러시아도 꼼짝 못하고, 예, 중국도 꼼짝도 못해. 그런데 목사님 앞에 기도받대. 왜? 하나님의 종은 성도를 위하여 복을 빌어주고 말씀을 전. 오늘 갈라디아 교회는 뭐라 그랬어요? 눈이라도 넣어간 우리를 빼주려고 했다. 로마서 16장 봐요. 그건 말도 못하는 게 얼마나 많아요. 감옥에도 같이 가죠. 그게 교인이에요. 교인이. 그래야 주님을 사랑하는 거고 그래야 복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짧은 이 훈련소 같은 인생을 살면서 주의 종과 이래 같이 가야 돼요. 이래 교회와 따라서 교회와 같이 가고 주의 종과 같이 가고 교회를 사랑합니다. 주의 종을 사랑합니다. 마귀는 어떻게 하더라도 주의 종과 관계를 뚫어놓으려고 별의별 방법을 다 써요. 이런 건 말하지 않아도 저는 하나 안 듣고도 평생 안 흔들렸어요. 그 어린 나이에도 흔들리는 일이 없는데 여러분 나이 먹어가지고 흔들리는 건 난 이해가 안 가요. 그런 설교 하나 안 들어도 평생에 주님 사랑하고 교회 사랑하는 마음 변한 일이 없어요. 나는 내 교회 담임 목사가 아니라도 주의 종과 시험 든 일이 한 번도 없어요. 어느 목사님하고라도 나를 죽이려고 하는 목사님하고도 시험 든 일이 없어요. 나는 주의 종과 시험 드는 사람들 보면 이상하다. 왜 그렇게 자기 영적 관리를 잠깐이면 지나가는 세상에 그 영적 관리를 왜 그렇게 해요? 따라서 교회와 시험 들지 말자. 사랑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예. 주의 종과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의 종을 사랑하는 분은 시험이 들 리가 없어요. 당당하게 나서 누구냐 말이야. 누가 그래. 어려운 일 있으면 창이 나서. 제가 군에서도 교회 나갈 사람 나와 그러면 무서워가지고 아무도 안 나와. 오늘 교회 나가면 죽여버린다 그래. 나 죽여라 그러고 저는 나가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당당히 드러내야지. 나 교회 나간다. 예배를 귀히 하나님 앞에 십일조 생활, 그게 아무것도 아니야. 천조를 가져도 나를 지켜주지 못하고 하나님만 나 지켜주십니다. 오늘 오신 분들에게 제가 늘 이런 말씀 늘 전하는 그 가운데 오늘도 전했는데, 아브라함이 하나님 사랑하듯이 여러분도 천하의 큰 복을 받으려면 믿는 것과 사랑하는 일에 확실하게 하세요. 조그만 구석에도 다른 마음이 있으면 안 돼. 이걸 종합 검사를 해봐서 어디를 찔러보아도 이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다, 교회를 사랑한다, 하나님과 교회를 사랑한다. 택 도장 받으면 억천만대 복이 임합니다. 우리 두 손 드시고 선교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명성교회 기도하고 담임 목사 위해서 기도하고 이 교회가 갈라디아 교회가 되고 이 교회가 하나님 기뻐하신 교회가 되고 아브라함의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대통령과 나라 지도자들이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손 들고 주여 세 번 부르짖고 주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명성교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